할렐루야.
한국교회 신년 축복기도 대성회 2부 예배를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대표 기도는 임병현 목사님께서 해 주시겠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감사 영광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한국교회 신년 축복기도 대성회를 제자실 오살리 금식기도원에서 이렇게 잔치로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문제가 해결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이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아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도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들고 서신 우리 강사 목사님 위에 성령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말씀의 권세를 부어 주셔서 말씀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게 하시고 우리 아버지 모든 심령 숨령 속에 그 말씀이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게 해 주시옵소서. 영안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이 시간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후로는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음 선교단의 특송이 있겠습니다.
행군나팔 소리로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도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섬기는 교회와 담임 목사님 위해, 그리고 본기도원 원장이신 이영훈 목사님과 강사 목사님 위해 은혜 받기 위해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한국교회 신년 축복 기도 대성회를 아버지 인도하게 하시니 너무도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말씀을 전하실 고충진 목사님에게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셔서 역사를 주관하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2020년 새해를 허락하시고 오살린 기도원 예배 자리를 저희를 불러주시니 무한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다해 주님을 경배하오니 이 예배가 하늘문을 열고 주님의 상달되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자리에 성령 하나님께서 충만 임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다친 마음 여시고 지친 영혼을 어루만져 주셔서 오직 주님만을 깊이 만나는 인격적인 만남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는 본래 연약하고 허물이 많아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음을 고백합니다. 지난 삶 속에서 주님의 뜻보다 저희의 정욕을 앞세웠고 입술로는 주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주님을 부인했던 죄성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주님, 이 시간 상한 심령으로 십자가 앞에 엎드리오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저희의 모든 죄를 눈보다 희게 씻어 주시옵소서. 죄의 사슬에서 벗어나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주님의 보혈로 새롭게 빚어진 거룩한 백성으로 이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해를 시작하며 저희의 아버지 거룩한 다짐을 합니다. 올 한 해 저희의 삶이 나의 만족이 아닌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살게 하시고 에녹이 주님 함께 동행하며 기쁨을 드렸던 것처럼 저희도 삶의 모든 순간이 주님의 손에 놓지 않고 동행하는 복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터와 가정, 학교가 하나님이 함께 걷는 거룩한 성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사랑하신 하나님, 대한민국의 경제와 외교, 정치와 민생의 모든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물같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민들의 고난한 삶을 위로하시고 국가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백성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지혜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올해 치러질 지방선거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이 선거가 분열과 다툼이 아닌 평화롭고 정의로운 축제가 되게 하시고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정직하게 행하는 일꾼들이 많이 선출되는 이 나라 바로 세우는 기둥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가 세상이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낮고 낮은 곳까지 주님의 따뜻한 손길을 전하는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살리 기도원이 지역사회와 세계의 영적 등대가 되어 방황하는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생명력 넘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성도 간 사랑과 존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나눔과 중보가 살아있는 기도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경하는 고충진 목사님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목회의 여정 가운데 주님께서 늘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앞서 행하게 하여 주시고 복과 저주 제목으로 선포하는 말씀에 하늘의 권능을 더하사 성도의 심령을 변화시키고 치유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사역에 감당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함께 동역하는 목사님들과 모든 교역자의 삶과 목회에도 하늘의 평강과 이로를 더하여 주시고 권위가 아닌 낮은 자세로 성도들을 섬기며 말보다 행동으로 본을 보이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헌신을 통해 교회가 합병하게 하시고 주님이 덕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이 자리에 고통과 시련에 빠져 남모를 눈물을 흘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경제적 파탄으로, 인간관계의 깨어짐으로 아파하는 이들을 주님의 날개 아래 풀어 주시옵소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버지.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곳곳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헌신하는 사회 많은 봉사자들을 축복합니다. 수고하는 그들의 땀방울이 하늘의 상급으로 쌓이게 하시고 그들의 가정에 넘치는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말씀하신 주님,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새 힘을 얻어 세상 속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모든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전하여 주실 강사